자, 버스 몇 시 있어?
하고 내일 일찍 일찍 나가려고 좀 일주일 남은 거.
고생한 게 싹 내려가지.
그래도 넌
뭘 어디를 일찍 나가? 아따.
여기가 진주회관 콩국수보다 맛있는 것 같아.
진주회관? 아.
왜 불지? 가나?
일단 여기다 가두는 거지.
왜 이렇게 싸? 어? 거기 꽤 싼 거야? 그럼 사. 근데 이것도
어.
땀이 여기만 났네.
그러게.
아, 왜 여기 땀이 많이 나지? 민선이가 준 옷 인증해야지. 아주 편하고 예쁘고 상태가 아주 말 같지가 않군.
근데 왜 이렇게 부해?
콜레스테롤 낮겠지 이거는?
닭가슴살만 먹어야지.
기름 뺐으니까? 우리 왠지 양 모자랄 듯. <laughs> 나는 껍데기 먹을 거야.
응, 먹어.
이 정도는 먹어도 된다고 본다.
맞다. 부드럽다.
<laughs> 가슴살만 먹게?
응,
근데 뭔가 술 없이 이것만 먹는다는 현실이
맛있다. 응. 근데
암담하구만.
땡이 먹고 싶지. 참아야지.
물론 금요일엔 운동하고 우리가 곱창과 소주도 먹었지만 그래서 내가 근육이 안 생긴 거 아니야?
그치. 의미는 없어, 그거. 맞다. 합성이 안 돼.
아, 단백질 골라줘. 이거야?
응. 닭가슴살. 껍질 빼고, 밥 빼고.
뭘 빼고?
껍질 안 먹고 밥 안 먹으면 돼. 이것만 먹으면 사실 똑같잖아.
자기야, 껍데기 안 먹고 이거 누룽지 안 먹으면 집에서 그냥 닭가슴살 쪄 먹으면 돼. 뭘 여기서 먹어?
<laughs> 아니.
기름. 실패. <laughs> 식단 실패. <laughs> 뭐 국수 먹어? 여기 남았어, 여기.
여기 남았어. 하나 남겨줘, 하나, 하나, 하나. 안 먹었다? 맥주 사러 가요. 강추.
회사 생활은 어떠신가요? 상사가 제 와이프입니다. 그 윗상사는 장인어른이고요. 그 위에 윗상사는 이기적이죠. 내가 저 하나 보고 이 집을 와서 3년을 그 구박을 당했 걸 제일 싫어하시거든요. 등을 보이는 순간.
요새는 리뷰를 찾더라도 무조건 내돈내산 이런 거.
응, 맞아.
오, 맛있어 보이는데? 쌈을 되게 푸짐하게 잘 싼다.
내가?
어, 싸봐.
<laughs> 싸, 싸?
<laughs> 어, 싸봐. 그리고 김치 너무 맛있어.
이거?
어떻게 담근 거지? 그게 다야?
끝인, 어.
좀 실망스러운데? 뭐가 안 들어간 것 같은데?
마늘도 넣는데?
마늘 넣었어? 어, 그럼 됐어.
응.
<laughs> 오징어가 콜레스테롤이 높은데 낙지는 어떨까? 모르겠네.
낙지는 괜찮을걸? 너 산낙지 원래 못 먹어?
완전 좋아하지. 난 산낙지 숟가락으로 퍼먹어야. 어머.
잡히는 좀 어렵고 비용은 좀 더 비싸고
수제비 원래 뜯어서 넣는 맛이 좀 있는데.
근데 요런 수제비는 또 감자 수제비라 또 맛있어.
쫄깃쫄깃하지?
맞아, 맞아. 그냥 손으로 뜯는 거랑은 다르지만은,
손으로 뜯는 건 약간 퍼석퍼석하다 해야 되나?
어, 맞아, 맞아. 감자 수제비의 맛이 또 있지.
먹는 거에 일가견이 너무 있으신 거 아니에요?
시원한데?
시원해. 왜 이렇게 힘드냐? 너무 공복에 운동하고 왔나?
응. 살 많이 빠진다, 공복에. 운동하면.
너 오자마자 먹었잖아. 복숭아 3개 먹었잖아, 내가.
근데 그렇게 세 개 때려보면 뭐.
<laughs> 말짱 도루묵이야?
<laughs>
아니, 물 대신 복숭아 먹은 거지, 뭐.
그 당이 엄청나잖아.
토요일 낮 2시부터 고기 먹으러 오는 거 맞는 거야?
과식하면 안 돼. 기계 자기 다 먹어.
응?
기계 자기 다 먹어.
이게 먹으면 안 되는데.
이 팔뚝 진짜 어떡해?
열심히 해봐.
근데 이게 원래 이두 운동할 때 이렇게 딱 붙이잖아. 아니 거울을 보면서 이렇게 붙여가지고 이거 이거 하는데 여기가 너무 두꺼운 거야 진짜. 딱 붙여서 하니까 이 살이 다 보이는 거야. 그리고 이거 약간 뭐라 해야지? 여기에 이제 매끈한 게 아니라 보면 막 뭐가 이렇게 나기 시작했어 이제.
근데 뭐 보기 싫진 않아.
잘하고 싶다는 생각만으로도 반 이상인 거야.
그래.
그런가?
아닌가 보네.
거의 제주도인데 진짜로 밖에. <laughs> 제주도로 착각할 뻔.
어. 기름 좋아하죠. 저도 기름 좋아하긴 하는데 피가 더럽다고 해가지고 <laughs> 지방을 먹지 말래요. <laughs>
그러게 지방 좀 적게 주셨네.
배불러?
응.
뭔가.
대파. 잘 먹었당. 어머? 어머? 너도 개냥이야? 어머 어머.
어, 왜 이렇게 이뻐?
머리가 바둑판이야. 두판이네 너는 이름이. 두판아. 어머! 어머! 어머 너 왜 이래? 어머. 데려가라고? 어떡해?
간식 받았네 자기.
어머 어머 어떡해? 아이 좋아.
1,300원, 1,500원, 2,300원.
야, 나 토요일 저녁 12시에 식단 치고 꽤 양심이 있는 식단이지. 이거는 곤약 뭐야?
그래도 뭐, 어, 곤약 오이 동치미 육수.
곤약 육수? 여기 떡볶이에도 곤약 넣었지?
응.
싱싱회 연어. 근데 13,000원 치고 양이 아주 많아.
응.
이거는 아까 고깃집에서 먹다 남은 지평.
시솔.
오, 튄다, 튄다. 오.
이게 기름이 없기 때문에.
아니 어차피
와, 근데 여기 탕수육 모양 되게 특이하다.
맛있어. 근데 되게 달아.
개 맛있겠다. 오.
여기 엄청 TV에도 많이 나와.
집, 이 집? 아, 그리고 유명한 집인가 보네.
한 1년?
아, 근데 오빠 하나 아니.
넘은 것 같아.
아, 음식 다 너무 맛있어요.
와.
근데 제가 만들어 가는 건데.
짝꿍도 좀 드세요.
이거 3명 뭔데? <laughs> 왜 찍는 거야?
나만 안 찍고.
빨리 맛있게 표현해보라고.
아프지 말고 예.
본점.
야채를 많이 먹어.
이거 한돈 말고 어디 뭐가 있어?
제일 맛있어. 근데
그러게 미역국이네.
아유, 조기구이에다가 야.
날씨가 너무 좋아요. 됐어.
돼지볼이 진짜 싸다.
앞니 flirting. <laughs> 어떻게 이렇게 이럴 수 있지? 콜레스테롤 없고 칼로리 낮네. 저 매콤 치즈가 더 맛있겠다.
매콤 치즈보다 이게 덜 자극적이니까 이거 먹으면.
저 아니 나 저거.
뭔데?
애사비에 맥주 타먹게?
아니?
맥주 내 거야?
응, 맥주는 자기 거.
은행.
꿀을 이렇게 넣고 와사비를. 약간 색깔은 맥주인데 이것도? 아, 근데 발냄새 나. 여기다가 얼음 하나. 와우.
어, 냄새.
<laughs> 발냄새 겁나 나지.
어.
오, 맛있으면 보고다 보고.
콜레스테롤 다
부정명.
됐다.
자기도 스트레스 골랐네.
응.
야.
이빨 터지고.
아,
와, 전어 우럭 광어.
어? 아침에 혼자 나갔지.
힘만 좋아가지고.
니 가가 저기서 여 탕에다 손 씻지 마리.
어이야. <laughs>
마치 맞네. 잘 갖고 왔다.
양념 좀 맛있네.
그걸 만들었다.
봐봐. 아, 맛있다.
와.
으.
야야야. 야. 뭐야?
야, 이거?
야,
샷.
이야. 이야.
가장 한마디 해라.
이야.
저기 비벼라.
비벼 비벼.
내 쇠젓가락 없나?
쌀보다 심한 놈인가?
죽이노.
야.
저병한다.
볶음이 많이 나온다.
와, 튀긴다 튀긴다.
다 버린다 한 번에.
수하. 전직 맞나 슈퍼.
뭐 남으면 소맥 해달라.
짠.
어허.
먹자 먹자.
아, 무거워서.
어. 그것도 고바이 쳐야 되는데, 오케이.
스쿼트 하게?